어때? 내가 만든 번개 탐정단 사이트 멋있지?
우와, 강코, 너 이런 것도 만들 줄 알아?
뭐야? 게시판은 텅텅 비었잖아. 한 사람도 안 들어온 거야? 곧 망하겠네.
야, 정다빈 너 진짜?
잠깐! 우리가 초등학생이라는 걸 감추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의뢰하지 않을까? 어때?
신비주의 괜찮은데?
역시 김승찬, 리더는 달라.
야, 뭐야? 누가 리더라고? 탐정 사이트는 내가 다 만들었는데 왜 승찬이가 리더야?
인서! 한열! 크로스! 우리 둘이 어디 갔다 올게.
정말 번개 표시가 하나밖에 없네. 일회용이라고?
응. 이쁜 누나가 그랬는데 이거 한 번만 쓰는 거래. 그리고 나한테 <laughs> 잘생겼다 그랬다?
뭐, 너한테 그 누나가?
어.
에이, 말도 안 돼.
아, 나한테 분명히 잘생겼다 그랬다니까?
뻥치시네! 뻥! 뻥! 뻥!
진짜 나한테 잘생겼다 그랬거든?
근데 능력은 뭐래?
너 어디 보고 잘생겼는데?
몰라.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아, 통통하다면서 잘생겼다 그랬어.
둘이 같이 받았으면 뭔가 세트 아닐까?
나보다 통통해? 난 그냥 통통하고 귀엽잖아. 너는 그냥 돼지 같잖아.
가면을 쓰고 청진기를 들어야 된다거나.
돼지야, 누구는 너한테 잘생겼다 그랬어.
아, 진짜 시끄럽네.
뻥이야.
넌 이거나 써.
어? 이게 뭐야? 양한열 어디 갔어? 어?
한열이 이 강아지가 된 거야?
와, 대박!
와, 야, 네가 한열이야? 이 양한열, 나도 가면 한번 써보자. 벗어봐, 벗어보라고.
혼자서는 못 받는 것 같은데?
이러다 다시 사람 못 되고 평생 강아지로 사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 언니가 딱 하루 동안이라고 그랬어. 괜찮아, 한열아? 뭐? 어? 한열이 목소리가 들려.
내 말이 들려? 아, 다행이다.
야, 여기로 한열이 목소리가 들려. 이걸로 한열이 목소리 들을 수 있어.
뭐? 그럼 개가면과 개소리를 들을 수 있는 아이템?
우와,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지?
정말 이상한 문방구인데?
근데 얘 얼굴 좀 봐. 한열이랑 닮았어.
어? 정말? 약간 멍하면서도 뚱한 게 딱 양한열인데?
근데 오늘 밤 한열이 어떡하지?
그래, 하루 동안 저러고 있어야 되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뭐? 괜찮다고? 걱정 말래. 자긴 재밌을 것 같다는데?
왜 하필이면 저런 걸 받아가지고. 내가 나중에 그 언니한테 가서 좀 따져야겠어.
걱정 마. 무슨 일 생기면 내가 구해줄 테니까.
우리 브렛 잘 잤자요? 어디 갔지? 브렛? 브렛?
어? 차. 어? 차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지? 나 분명 어제 여기다 세워놨는데? 잠깐만. 어제 차 닦다가? 차 닦다가.
문 열어놨지?
그런가?
설마 차키까지 꼽아놨냐?
그런가?
그런가? 그런가? 어떡할 거야? 어? 도둑 맞았잖아, 도둑! 우리 하나뿐인 전 재산을 날렸다고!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최고였어.
동네 개들이 싹 없어졌어요. 우리 집 개랑 뒷집 개랑 싸그리 그냥.
목줄까지 끊어갔다니까. 전문범이에요, 전문범.
31번지 사시는 아주머니.
네, 저요.
진돗개죠?
예.
아니, 개집도 아니고 집 안에서 자는 걸 어떻게 훔쳐갔대. 정말 귀신이야, 귀신.
자, 그럼 또 말씀 안 하신 분 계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적으세요. 어젯밤 저쪽 도로에서.
도로. 견종이?
소형밴 99년식 5도어.
5. 예?
아니, 그 차가 없어졌다고요. 차.
아, 차요?
예.
네, 잠시만요. 저희가 지금 개 도난 사건으로 조사 중이거든요.
뭐요? 아니, 국민의 지팡이가 지금 우리 차가 없어졌다는데 개도난? 어, 그깟 개가 중요해요?
그깟 개가 중요해요?
뭐라고요? 지금 뭐라 그랬어요? 그깟 개라니, 그깟 개라니! 자식 같은 개가 없어졌는데 그까짓 똥차가 중요해?
뭐 똥차? 이 아줌마가 우리 차도 자식 같은 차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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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차 보고 자식이래?
개가 자식이면 차도 자식인 거지.
똥차가 뭔 자식이야. 자식도 자식 같아야 자식이지.
뭐? 자식 자식 하지 마. 듣는 자식 기분 나쁘잖아.
아니, 근데 아까부터 왜 자꾸 반말이야? 당신 몇 살이야? 어?
먹을 만큼 먹었다. 왜?
뭐야?
아, 나 이 아줌마 미쳤나? 왜 그래?
그래, 나 미쳤다! 미쳤다! 어쩌라고!
아유, 이거.
개도 중요하고 차도 중요하죠. 아유, 참으세요, 참으세요. 아, 참으세요, 참으세요. 네.
한열이가 없어졌다고?
아침에 같이 오려고 가봤는데 집에 없더라고.
오다 보니까 개도둑 때문에 난리던데 혹시 한열이도 훔쳐간 거 아니야?
뭐?
그래. 도현쌤 강아지도 잃어버렸다고 하던데 개도둑이 한열이랑 도현쌤 개 둘 다 훔쳐갔을 가능성이 있어.
그럼 어떡해?
강코, 애들한테 연락해서 빨리 모이라고 해줘. 인서는 나랑 같이 가자.
아, 진짜. 너 지금 이 강코님한테 명령하는 거야?
그만해! 빨리 가자.
인서와 난 동네 개들을 만나볼게. 강코는 수영이하고 목격자를 찾아봐. 다빈이는 혹시 무슨 연락일지 모르니까 아지트에서 대기해줘.
혹시 개도둑에 대해 아는 거 있니?
듣자하니 그 개도둑놈이 소시지로 꼬셨다더라고. 그 맛있는 걸 들이대니까 얘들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먹을 수밖에.
개도둑이 소시지를 주나 봐.
그럼 그럼 한 마리 잡아 한 마리 팔겠냐? 어? 여러 마리 훔쳐서 한 번에 보신탕집에 넘기는 거라니까. 범인이 이 동네에 있단 말도 있어. 어, 괴담이 아주 흉흉해. 아, 무서워, 안 돼. 내가 그 의심 가는 인간은 말이지 그러니까 그 문방구 주인인데 말이야. 문방구 안에서 애들 비명소리가 들린다던데. 아유, 오싹해라. 아이고, 갑자기 시가 이렇게 부럽냐. 전봇대 없나? 이 가까운 전봇대? 어?
문방구 아저씨가 설마.